잠시 트릭스터 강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트릭스터의 승리 플랜. 1. 선턴 잡고 상대 드로우 장수마다 번댐너 죽이기. 두 번째, 내가 전개할 때마다 번댐너 죽이기. 세 번째, 전개해서 공격력 펌핑시켜서 상대 공격력으로 죽이기. 마지막 네 번째가 턴 잡고 걍 서렌치기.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되는 방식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방식 중에서 이번 지원은 무슨 방식을 더 강화시켜준 거냐? 2번 방식을 강화시켜준 거예요. 내가 전개할 때마다 번댐너 죽이기를 이 방식을 굉장히 많이 강화해준 지원이다. 이번 지원의 가장 궁극의 목표는 2번으로 상대 잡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오프 지원 카드를 좀 보면, 자, 후디 같은 경우에 보시면 자신 필드에 트릭스터 융합이나 링크 몬스터 중 하나가 존재할 경우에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다는 효과를 넣어줬어요. 이 효과는 결국에는 홀리엔젤이랑 같이 쓰라는 얘기예요. 홀리엔젤 링크 앞에 후디 특수해. 그냥 기존에는 특수하려면 되게 번거롭고 복잡하게 해놨는데 그냥 우리가 후디 바로 낼 수 있게 해줄게. 그리고 후디가 링크 몬스터의 링크 소재로 묘지에 보내졌을 경우에 발동, 덱에서 트릭스터 퓨전이나 디퓨전을 한 장 패에 넣는다. 링크 몬스터로 소재로서. 근데 아까 이완님 얘기한 거 보면은 전개할 때마다 번댐너 죽인다 그랬는데 그 블루엔젤 있는 상태에서 얘를 또 소재로 쓰는 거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 네, 쓸 수 있어요. 왜냐면 얘가 2레벨이기 때문이야. 트릭스터의 제일 단점이 뭐였냐면 얘를 쓸 일이 거의 없는 거예요. 디바리디스라는 2링크 얘가 상대 필드에 있을 때 상대가 일반 소환, 특수 소환 성공할 때마다 상대에게 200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내 턴에 디바리디스를 꺼내놓든 상대 턴에 디바리디스가 있든 간에 상대가 특수할 때마다 200 데미지를 주는 게 굉장히 좋은 효과인데, 문제는 조건이야. 얘를 내는 조건이 레벨 3 이하의 트릭스터 몬스터 2장이에요. 근데 지금 요 트릭스터 덱에서 레벨 3 이하는 히오스, 릴리벨, 만주시카밖에 없는데, 만주시카는 드로우할 때마다 번댐 줘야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얘를 소재로 쓰면 굉장히 손해고, 그렇다고 릴리벨을 뽑자니 릴리벨은 지금 이 카드를 필드에 내놓는 조건이 굉장히 복잡한 게 드로우 이외의 방법으로 패에 넣어줬을 경우에 발동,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한다기 때문에 심지어 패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드로우 이외의 방법으로 들어오지 않는 이상 얘가 필드에 있을 확률이 안 좋아요. 그리고 히오스는 덱에 따라서 채용 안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디바리디스를 내기 너무 힘들었는데 이번에 2레벨로 지원이 왔기 때문에 소재로 쓰기 굉장히 좋은 환경이 지금 갖춰졌다. 링크 소재로 묘지에 넣었을 때 트릭스터 퓨전이나 디퓨전을 가져온다 돼 있잖아요. 트릭스터 퓨전 뭐야? 융합 소환하는 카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디바리디스하고 퓨전 가져와서 퓨전이 뭐야? 융합 몬스터 카드에 기재된 융합 소재 몬스터 묘지로 보내고 융합 소환한다잖아요. 기타 스위트는 링크 몬스터랑 몬스터예요. 이 뒤에 나오는 다른 애들로 전개를 해서 퓨전 써서 기타 스위트랑 이번에 새로 나온 지원 카드 융합으로 해서 내세요 라는 카드로 내준 거예요. 트릭스터 밴드 드라마티스라는 앤데 이번에 새로 나온 융합 지원인데 이 카드가 융합 소환했을 경우에 발동, 동명 카드가 자신 필드 묘지에 존재하지 않는 트릭스터 카드 한 장을 덱에서 패 넣는다. 왜 얘가 좋은 카드인지 납득이 안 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자, 후디와의 조건에서도 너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 손패에 히오스랑 후디가 있다 쳐봅시다. 히오스를 일반 소환해서 트릭스터 링크 1몹인 블룸을 내요. 그러면 히오스가 묘지에서 뿅 하고 다시 특소돼서 필드로 돌아오거든요. 그때 홀리엔젤 내고 홀리엔젤 링크 앞에 후디 놔. 그럼 후디 뿅 나오죠? 후디 내고 나서 폭시위치가 3링크거든요. 폭시위치를 내. 그럼 후디가 링크로 이동됐죠? 그러고 나서 트릭스터 퓨전 가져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퓨전을 확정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됐기 때문에 드라마티스를 낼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드라마티스가 어쨌든 전개를 해서 얘가 필드에 나왔다 라고 했을 때 동명의 카드와 자신의 필드 묘지에 존재하지 않는 트릭스터 카드 한 장을 덱에서 패 넣는다. 필드랑 묘지에 존재하지 않는 트릭스터를 가져와요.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 내가 손패가 아무리 더럽게 망해도 후디만 있으면, 후디랑 다른 트릭스터 하나만 있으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캔디나나 만주시카를 패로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그럼 무슨 의미가 되냐? 내가 이렇게 전개를 치다가 1로 넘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야. 원래 트릭스터 플랜은요, 1 하다가 2로 넘어가면 다시 1로 못 돌아가요. 만주시카가 없기 때문에. 근데 얘가 릴리벨을 가져올 수도 있고요. 릴리벨을 가져오면 또 필드에 특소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만주를 가져온다? 그럼 다시 1번으로 돌아가서 전개를 시작할 수 있는 중요한 키 카드가 됐다는 거예요. 이 카드를 링크 앞으로 하는 자신의 트릭스터 링크 몬스터의 공격력을 1000 올린다. 제가 아까 뭐 있다 그랬죠? 전개해서 공격력 펌핑시켜서 상대 공격력으로 죽이기가 있었잖아요. 이 3번 플랜까지 드라마티스로 지원을 해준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든 상대 입에다가 번뎀이나 공격력으로 데미지를 우겨넣을 수 있는 환경이 됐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 타점 보완을 해준다. 그래서 기존에 부족했던 점을 보완해주는 카드 용도로도 굉장히 이론상 잘 나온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효과가 자신이나 상대가 효과 데미지를 받았을 경우 필드의 앞면 표시 몬스터 한 장 대상으로 하여 발동. 그 몬스터의 공격력을 0으로 한다. 타점 보완 플러스 알파, 상대방의 공격력을 한층 더 낮춰줌으로써 나의 공격력이 훨씬 더 올라가는 번 플랜을 좀 더 강화시켜준 거죠.
원래 이 3번 플랜을 현실적으로 하려면 요 효과 말고 무슨 효과를 써야 됐었냐면 스위트 데블이란 친구를 냈었어야 됐어요. 근데 이 친구의 효과가 정말 극악인 게 트릭스터 몬스터 효과로 상대가 카드 데미지를 받을 때마다 발동, 상대 필드의 모든 앞면 표시의 몬스터의 공격력 턴 종료 시까지. 이게 문제야. 이 카드의 링크 앞에 몬스터 수 곱하기 200 내린다. 이 효과 때문에 스위트 데블을 채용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스위트 데블의 링크가 좌우로만 있거든. 링크 앞에 몬스터 수 곱하기 200씩 찔끔찔끔 내려줄 때 얘는 그냥 몬스터 한 장 대상으로 하여 그냥 제로로 만들어주는 애인 거예요. 기존의 3번 플랜을 못 썼는데 여러 제약 때문에 이거를 한 방에 쓸 수 있게 내온 카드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얘 한 장의 지원으로 이 3번과 2번이 확실하게 강화가 된 거죠. 그 다음에 나온 얘는 누구냐? 자, 1링크입니다. 원래 트릭스터는 1링크 카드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블룸이라고 링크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덱에서 한 장 드로우를 상대방한테 시켜주는 카드예요. 만주시카랑 쓰라고 나온 거겠죠. 상대방이 드로우할 때마다 데미지를 주니까. 근데 문제는 저 효과를 안 쓸 때가 더 많아요. 왜냐면 상대방한테 저렇게 했는데 우라라 들어왔어. 그래서 이 효과 쓴 다음에 내가 캔디나를 일수와가지고 이 캔디나 효과 썼는데 나 우라라 네 덕분에 받았다? 고맙다? 해버리면 답이 없어. 자, 고통 그 자체거든요. 근데 이번에 얘보다 훨씬 효율 좋은 1링크가 나왔다. 얘는 특히나 더 좋은 게 레벨 2 이하의 트릭스터 몬스터 한 장이어야지만 블룸을 낼 수 있었어요. 이 제약도 너무나도 빡셌는데 이 느껴지시나요? 토큰이 아니면 낼 수 없는 아이예요. 이 친구는 히오스 아니면 토큰이 있어야 낼 수 있는 아이였다고요. 근데 이번 1링크 지원이 뭐야? 링크 몬스터 이외의 트릭스터 몬스터 한 장이에요. 캔디나는 일소하고 나면은요, 링크 몬스터로 링크 소환을 해야 되는 카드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캔디나로 링크몹을 타고 갈 때 블룸을 낼 수 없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트릭스터 패스를 사용해서 캔디나를 활용해서 링크 소환을 했었어야 됐어요. 그러지 않으면 블룸을 쓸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그냥 얘 내면 돼요. 캔디나 내고 얘 내면 돼. 그래서 얘 효과는 그래서 뭔데? 라고 하면 자신은 트릭스터 코르티카를 한 턴에 한 번밖에 특수 소환할 수 없고 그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는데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는 상태에서 묘지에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럼 코스트로 그냥 얘 내고 묘지 보내면 되는 거예요. 이 카드를 제외하고 그 파괴된 몬스터 한 장 대상 발동, 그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상대에게 준다.
자, 2번 전개 파츠로 코르티카를 활용할 수 있게 해준 것 플러스 알파로 3번 전개해서 공격력 펌핑해서 상대 공격력으로 죽였을 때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더 줄 수 있게 해준 거예요. 3번에 대해서 확실하게 한 번 더 케어해주는 카드가 나왔다. 물론 파괴되었을 때예요. 때기 때문에 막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의 트릭스터 전개상 막혀도 나 화 덜 낼 것 같아. 왜냐면 1링크가 지금까지 이런 성능을 가진 1링크가 없었기 때문이거든요. Unlucky 중장갑 거북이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 정도면은 트릭스터한테 굉장히 좋은 3번의 효과를 함께 쓰기 좋은 카드군이 나왔다. 공격해서 상대 몬스터 치웠어. 근데 상대 몬스터 치우고 나면 꼭 상대 피 몇 남아? 200, 300 뭐 이렇게 남잖아. 근데 내 묘지에 코르티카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거만큼 든든한 친구가 없어요. 지금까지 내가 트릭스터 할 때마다 항상 그랬거든요. 근데 코르티카가 있다? 확정kill 낼 수 있는 상황이 편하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자, 이 친구가 이제 이번 메인인데 노블 엔젤인데 사실 이 친구 강화판이라고 보면 돼요. 아, 박수. 리메이크라고 보긴 좀 애매해. 같이 써야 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홀리 엔젤에 링크 앞에 몬스터 소환될 때마다 200 데미지가 2번 플랜의 필수기 때문에 같이 써야 돼요. 강화폼이지만 얘네 둘이 같이 필드에 나와야 되는 이유 이고요. 그러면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이 카드가 링크 소환했을 경우에 발동, 덱에서 파란 눈물 카드 한 장을 패 넣는다. 아까 얘기했잖아요. 지난번에 트릭스터 지원 카드 있지 않았었어요? 아, 파란 눈물 그거 서치도 안 되고 막 그게 무슨 카드야! 라고 아까 제가 말했는데 이 친구 파란 눈물 카드를 서치해줍니다. 이거예요. 왜냐면 지금까지 이 링크 애들이 얘 빼고는 쓸만한 애가 없었어요. 아까 얘 구리다 그랬잖아요. 얘도 구려요. 얘도 트릭스터 한 장 버리고 드로우하는 거예요. 근데 트릭스터 한 장 버리고 드로우하는 건데 내가 2000 라이프 더 라이프가 많아야 드로우가 두 장이 돼요. 그러면 사실상 교환이 되는 건데 교환이 이득이 없는 교환이야. 트릭스터를 묘지로 보내야 돼서. 베라마돈나까지 넘어갈 때 데미지 극대화하려고 넣은 거지 얘네를 실사용하려고 넣은 애들은 사실 아니에요. 근데 그냥 가져와? 2링크야. 그냥 가져와? 박수. 자신 필드나 묘지에 융합 몬스터가 있을 경우에 묘지에 트릭스터 몬스터 한 장 대상 발동, 그 몬스터를 특수 소환한다. 자, 이게 뭐냐? 융합하란 얘기죠. 융합하란 얘기. 한 턴에 한 번 쓸 수 있죠. 파란 눈물 카드 한 장 패로 가져오는데 특수 소환하는 거잖아요. 자, 이건 이 카드랑 연계할 수 있습니다. 파란 눈물의 처녀. 링크 몬스터가 존재하고 상대가 몬스터를 특수 소환했을 때 그중 한 체를 대상으로 하여 발동, 그 몬스터를 파괴하고 원래 공격력의 절반만큼의 데미지를 상대에게 준다. 이거는 뭐 요즘 나오는 카드들 중에 있을 수 있고, 이런 효과를 왜 이제서야 주는지 1도 이해할 수 없지만 이제서야 받았어요.
그래서 두 번째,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는 상태에서 자신의 상대가 효과 데미지를 받은 경우에 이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의 묘지 제외 상태에 통상 마법 카드 한 장 대상 발동, 그 카드를 필드에 넣는다. 그 카드를 이 턴 발동할 수 없다. 견제할 수 있게 됐습니다. 노블 엔젤로 저 함정이잖아요. 가져와서 상대 견제도 하고요. 상대가 얘가 묘지로 간 뒤에 효과 데미지 내가 우겨 넣었으면은 얘 제외해가지고 통상 마법 카드 한 장 가져와서 필드에 또 놓을 수 있어요. 발동은 할 수 없지만 얘를 가져올 수 있게 해줘요. 파란 눈물의 천사를 롤백 시켜준다는 얘기예요. 얘가 자신 또는 상대가 효과 데미지를 받았을 경우 묘지에 이 카드를 제외하고 패 덱에서 일반 함정 카드 한 장 고르고 자신 필드에 세트시켜주거든요. 일반 함정 카드예요. 일반 함정 카드. 그러면 얘로 롤백 시켜서 또 필드에 세트할 수 있는 카드는 뭐야? 리인카네이션. 그럼 리인카네이션 가져오면 어떻게 돼? 다시 1번 효과 또 쓸 수 있어요. 제외된 리인카를 가져오든 묘지에 있는 리인카를 가져오든 다음 턴에 내가 리인카를 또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카드가 파란 눈물의 처녀와 이거다. 파란 눈물의 처녀가 직접적으로 리인카네이션을 가져오든 파란 눈물의 처녀로 파란 눈물의 천사 가져와서 리인카네이션을 가져오든 얘네 세 개의 카드 연결이 굉장히 좋아졌던 얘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를 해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카드가 누구냐? 트릭스터 노블 엔젤. 융합 몬스터가 있어야 된다는 조건이 좀 빡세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이거는 이 다음에 설명할 카드에서 융합 몬스터가 빡세지지 않았다는 이유를 설명해 줄 거기 때문에 그걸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신이나 상대가 효과 데미지를 받았을 경우에 필드의 앞면 표시 카드 한 장 대상 발동 파괴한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 지금까지 트릭스터는 링크 앞에 있는 트릭스터 몬스터가 링크 앞에 있어야만 효과를 주는 게 홀리엔젤의 기본이었어요. 그 외에 트릭스터 효과로 상대가 데미지 받을 때마다 데미지 수치만큼 공격력을 올리는 그런 거였는데 지금 얘는 링크 앞에 몬스터를 소환해야지만 되는다는 조건이 없어요. 느껴지시나요? 얘는 얘 앞에 링크를 놓으라고 만든 애가 아니에요. 억제력을 두 개나 만들어주는 건데 심지어 얘를 홀리엔젤 앞에다가 얘를 놔둔다? 여러분들 상상이 가세요? 홀리엔젤 앞에 얘가 온다는 것 자체가? 그러면 미쳐 돌아가는 거예요, 진짜로. 파괴 머신이 될 수 있다. 이거예요. 이거는 요 필드가 만들어진 순간부터 정신 나간 필드를 우리가 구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전개할 때마다 번댐 넣어 죽이기 플랜이 내가 전개할 때마다 번댐 넣어 니 카드 파괴해가며 죽이기. 내가 생각했을 때도 쉽진 않아. 근데 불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하는 얘기. 상대는 말라 죽고 나는 좋아 죽고. 이것까지 갈 수 있는 경지를 지금 준 거예요, 코나미가. 그리고 마지막에 디퓨전 함정 카드인데 제가 항상 누누이 말하는 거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트릭스터 몬스터들은 묘지 가면 진짜 묘지에 묻힌 거야 라는 얘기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 트릭스터 애들을 묘지에서 퍼올릴 수단이 단 두 장 있는데 중요한 포인트예요. 기존 테마에서 단 두 장 있는데 그게 바로 장착 마법과 라이브 스테이지입니다. 라이브 스테이지는 심지어 이 카드 발동 시 묘지에 트릭스터 몬스터 한 장이 있으면 그걸 패에 넣을 수 있는 거예요. 발동 시. 그러니까 한 번이야. 얘는 묘지 트릭스터 한 장 대상 발동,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하고 장착해서 장착한 몬스터가 전투 효과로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었을 경우에 패에 있는 트릭스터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시켜주는 카드예요. 그 사실상 이 아이는 묘지에 있는 애를 퍼올리지만 전개 파츠로 쓰고 2번 효과를 쓰기 전에 그냥 링크 소환 용도의 목적으로 활용되고 그냥 나가리예요. 근데 이번에 묘지에서 융합을 하는 묘지 융합을 이제서야 받았습니다. 다른 카드들을 모두 갖고 있는 묘지 융합을, 융합 테마군이라면 응당 있어야 되는 묘지 융합을 이제서야 받았습니다. 이 카드 효과 중 하나를 선택하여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묘지의 몬스터를 융합 소재로 제외하고 트릭스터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융합 소환한다. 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트릭스터 링크 몬스터 한 장의 링크 소환을 실시한다. 자, 링크도 할 수 있고 융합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함정인 것 같아. 네크로퓨전 트릭스터 버전. 디퓨전을 세트해놨다고 쳐봐요. 그럼 홀리엔젤을 내기 위해서 묘지에 간 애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 디퓨전으로 융합 소환이든 링크든 홀리엔젤 앞에 놔둘 수 있는 카드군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럼 뭘 낼까? 파괴해야 되면 노블엔젤 내는 거고, 융합할 수 있는 카드가 손패에 그래도 좀 있으면 드라마티스 같은 거 내는 거예요. 이거 맛있어요. 은근, 은근, 은근 맛있어요. 이게 왜 좋아요 라고 했을 때는, 아, 내가 선턴에 전개 망쳐도 후턴을 도모할 수 있는 카드군을 준 거다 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이거는 1번이야 2번이야? 1번이 만주가 없었으면 망했는데 이제 망하지 않아요. 이제 망하지 않아요. 조건이 굉장히 늘어난 거예요. 심지어 그래서 소환체인이 필수였어요. 고점 찍으려면. 근데 이제 소환체인이 필수가 아니게 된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소환체인 한 장에 이중 소환 2장 정도 들어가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여지가 됐다고 봐요. 근데 이게 트릭스터 지원이 끝이냐? 아니, 이게 끝이 아니야. 왜냐면 대부분의 카드팩들은 지금 나온 거에 에이스 카드 한 장을 나중에 공개하죠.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노블엔젤이 지원으로 끝난 것 같다라고는 하는데 더 올 수 있다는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게 안 오더라도 지금 상태만으로도 충분히 강해졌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환주급까진 아니에요. 솔직히 내가 봤을 때는 환주급까진 아니지만 환주와 비슷해졌거나 환주보다 살짝 아래. 이렇게 분류돼서 지금 오프 환주가 약간 여기에 붙어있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환주가 여기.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는 그러면 트릭스터는 트릭이 여기 아니면은 여기까지 갈 수 있다고 봐. 근데 이제 내가 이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가 뭐였어? 다른 덱들은 어떻게 전개하고 뭐하고 그런 게 다 나왔는데 왜 트릭스터는 안 나오나요? 라는 얘기를 한 거잖아. 자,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1. 카드 특성상 one hand 안 됨. 그래서 전개법이 two hand인 대신 방법이 많음. 2. 지원 카드군이 two hand 기준 너무 전개가 다양함. Two hand 기준 너무 전개 다양하고 어차피 캔디나 없음 안됨. 네 번째, 국내 트릭스터 유저가 적음. 환주도 그래서 늦게 나옴. 자, 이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봐요. 왜 다른 덱들은 전개법이 막 나오는데 트릭은 왜 안 나오나요? 첫 번째는 뭐가 됐던 간에 얘네는 번뎀을 우겨넣기 위해서 전개를 많이 해야 되는 애기 때문에 one hand로 전개하는 것이 이중소환이나 이런 거 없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전개법이 two hand 기준이고 그 대신 방법이 많아요. 이번 지원 카드들도 마찬가지로 two hand 기준으로 나왔기 때문에 정말 전개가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어떤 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트릭스터는 전개법이 너무 많이 갈리기 때문에 쉽지 않다. 세 번째, 어차피 캔디나 없으면 안 돼요. 어차피 트릭스터의 기준은 캔디나고 이 캔디나로서 다른 카드를 가져오는 것이 메인 기믹이기 때문에 이 캔디나에 우라라 박히면 죽는다는 사실은 아직까지 변함은 없어요. 다만 상대가 우라라 없으면은 더더욱 2배, 3배 더욱 빠르고 쉽고 간편하게 미쳐 날뛸 수 있게 된 덱이 됐다는 의미인 거죠. 마지막 네 번째가 국내 트릭스터 유저가 적어요. 예, 국내 트릭스터 유저가 많지 않는 걸로 알고, 그래서 환주도 내가 기억하기로는 해외에서 나온 거 보고 국내에서 환주 개센데 카드 효과 개좋은데 하면서 환주 안 쓰는 분들도 막 찾아보면서 한 거지, 국내 환주만 집중적으로 굴리는 분이 막 나오자마자 호행! 이거 너무 행복해! 막 이러면서 막 해서 나온 그 범위가 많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내가 지금 설명해준 상황을 딱 보면 이제 어떻게 전개하고 들어가는지는 감이 오죠. 감이 이제 내가 설명한 걸로 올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봤으니까 이제. 내가 지금까지 트릭스터 써서 1번으로 올라왔잖아. 근데 후디 나오고 1번이 더 지금 강화되는 선택지로 올라온 상태인데 1번이 훨씬 강화됐는데 후디 덕분에 1번이랑 2번, 특히 2번이 더 강화됐는데 할 수 있게 된 거지. 크게 뭐 마듀라고 해서 문제될 건 아니에요. 누가 선턴 번뎀키를 견제해서 메인 덱을 구성함. 우라라 일적 이런 것만 안 맞으면 돼. 릴리벨 냈어. 릴리벨 직공 끝나잖아.
근데 이렇게 해서도 이기는 방법이 있는데 지원 카드들 들어오면은 얼마나 재밌겠어. <laughs> 얼마나 재밌게요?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아. 꼭 이렇게 안 해도 된다니까? 얼마나 행복해지겠어요, 나의 삶. 그래서 오프에서도 덱은 만들어서 테스트는 해볼 거예요. 오프에서 좀 굴려봐야 내가 이제 알지. 마듀에 상륙했을 때 더 빠르게 마듀에서도 굴릴 수 있기 때문에 오프에서 한번 해볼 것 같아요.